깜짝! 대박! 깜짝. 어? 어! 대박! 어? <laughs> <laughs> 와! 어이, 좀, 어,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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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하세요. 와! 어, 깜짝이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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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야 와. 네? <웃음> <웃음> Okay, 약간 뒤집어는느낌인데요 약간. <laughs> 약정신가 아닌요 <순간. 웃음> 이거 너무 좋다. 야. 웬일이니와 느낌 이거 찍어야. 와 돼. 진짜 느낌 있다. 아, 진짜 느낌인데 이거? 멋있어요 사장님. 아니 아까부터 계속 너무 느낌 있으세요. 진짜 예사롭지 않았어 손짓이예 우유. <laughs> <laughs> 와 아까. <laughs> 와 진짜 대박. 약간 이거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요. 먹을 거 그냥 내 앞에 다 이렇게 엎질러 놓고 그냥 먹고 싶은 거다 지워먹는 그런 느낌? 손으로 되게 매력 있다 여기 있는 거 위로 다 부을 때 동선 붙이는 게 너무 아쉬워 지금 아! 아! 진짜 많라지 <laughs> 알았음 <알았으면> 찍었지 그니까! <laughs> 나도 몰랐어요 <laughs> 나도 몰랐어요 언니 아 대박 기본 소스 렌치드레싱이고요 얘는 버터 소스고 얘는 페퍼 소스예요 그리고 얘가 딱 새우거든요? 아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드시냐면요 잠깐 머리 있는 부분을 3시로 아, 어. 치시고요. 오, 네. 아. 이렇게 분리하시고요. 3시로 우와! 3시로 우와! 되게, 되게 쉽게. 야! 아, 게쉽게부서지네 네. 아. 우와! 뭐예요? 우와! 어, 실망인데? 우와. 되게 딱딱한 느낌 <laughs> 하지 <맛있게 웃음> <가지고 와. 웃음> 어. 이거는 버터 소스. 너무 맛있겠다. <laughs> 어. 너무 맛있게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대박? 봐. 해 <목소리도> 와우! 와우! 오. 얘는 얘보다는좀 세게 좀 때려야 돼요. 아파. 아파. 오 마이 갓. 와, 여기 <목소리도> 대박이다 진짜. 근데 어, 나 계속 기대네. 아니. 진짜 아니 네. 와. <목소리도> 어. 우와, 먹어보자 먹어보자. 우와. 야 이거 비주얼 대박이다. 어. 이렇게. 저 어. 어. 에서 문어는 저희가 삶는 방식이 좀 달라가지고요. 네. 드시면 부드러울 거예요. 근데 문어 삶는 게다 똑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좀 질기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 씹으시면은 이렇게 그냥 씹혀요. 그래서 문어 맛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어 그냥 그냥 먹어야 돼요? 그냥 먹어요? 맛있지. 이야. <laughs> 진짜 할것 같아. 네. 너무 맛있다, 진짜. 아 파이팅 넘친다, 지금. 진짜. 와, 여기 근데 진짜 이거 신선하다, 진짜. 응. 대박이다. 뭔가 신나. 먹을 준비를 해야 되네, 얘는. 어, 나딱수요 어... 까보고 싶다. <laughs> 오예, 오예, 오예. 어, 이렇게 어, 하다 아까 언니 이렇게 찍어 먹었죠? 야, 음. 깜짝 놀래. 진짜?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기대 뜨잖아. 그렇게 하니까. 어어, w 이 a t t 대박이다. 들어가자. 맞아. 와, 진짜 이 0.01초 만에. 안녕. 이렇게 <오! 웃음> 완전 인사. 아, 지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요기 <laughs> 완전 균과 갈가해서 이게 어이 진짜 귀여운 거 발견하셨어! 새끼야! 살려주자. 살려주자. 딱스티 진짜 많다, 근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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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가 바다 안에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 BGM에 언더더스 좀깔아도돼요 언더더스. 언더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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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e <the 웃음> sea? u 그 다음 가서 알아요? delicious light olive